나는 이렇게 행복한 소리가 있을 수가 없어요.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.
사람들 죽어가는 윽, 윽, 윽 이 소리 너무 좋더라고요. 아, 유성우 재미없는데 공어 주세요, 공어. 공어 주세요. 유성우 싫어요. 유성우 싫어요. 공어 주세요. 공어 주세요. 아, 그래요? 어떻게, 어떻게 명령 알려줘요. 우리 공어만 아주 그냥 파바바박 할 수 있게 좀 합시다. 이 공어, 이거 명령어 어디 있어요? 오, 너무 좋아요. 아우, 행복해요. 아, 우, 오, 하하하하하. 공어가 상승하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좋아. 아, 행복해. 야! <laughs> 야, 그치. 이게 퍼펙트지. 이게 재미지. 아, 재미를 모르시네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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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좋아. 아, 너무 행복해. 아, 너무 행복해. 왜 안 떨어지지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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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재밌어, 재밌어. 아, 어, 좋아요, 좋아요. 어, 잘 살고 계시네. <laughs> 어, 되게 멋있다. 이야, 여기 떨어지는 거 봐. 그죠? 어떤 분이 써주신지?